오늘 해볼 게임 나선 영웅전입니다. 턴제 전략 알피지고요. 에스알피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바마루 이 시국에? 쿠로, 키코, 걔가 귀여우니까 봐준다. 게임의 진행은 에스알피지의 기본적인 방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턴마다 캐릭터들의 위치를 옮겨가며 적들을 제거하는 형식이죠. 적과 맞붙게 되면 서로의 공격을 주고받으며 싸우게 됩니다. 원거리 공격은 원거리 적에게 반격을 받고 근거리 공격은 근거리 적에게 반격을 받는 식입니다. 모든 전투 후의 수치는 아래에서 예상 결과를 확인할 수 있으니 이를 참고하면 됩니다. 간혹가다 캐릭터가 추가 공격을 할 때가 있는데 이를 추격이라고 칭하며 상대보다 속도 스탯이 높을 경우 추격이 발생하여 한 번 더 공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게임엔 세 가지 속성이 존재하여 이 속성별로 데미지의 증감이 발생하니 이를 이용한 전략적인 전투를 요구하고 있죠. 캐릭터들 아래에는 전투를 벌일 때마다 조그만 원이 충전되는데 모두 충전됐을 때는 캐릭터의 오의가 나가게 되며 전투의 판도를 바꿀 수 있죠.
기다려요. 제가 구하러 가겠어요.
그리고 이 게임의 시스템 중엔 협공 시스템이 있는데 누군가를 공격할 때 그 대상의 주변에 다른 캐릭터들이 존재할 경우 그 캐릭터들이 해당 대상을 공격할 수 있는 범위에 들어가 있을 때 같이 때려줌으로써 추가적인 데미지를 입힙니다. 생각보다 많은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강력한 적을 상대하거나 상성을 무시한 공격을 할 때 유용하게 쓰이죠. 이처럼 기본적인 에스알피지의 시스템을 담고 있어서 나름 전략적인 전투를 요구하고 있지만 사실 턴제 전투는 일일이 조작해줘야 하는 불편함과 전투가 길어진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루하다는 평가를 종종 받기도 하죠. 그렇기에 저는 이런 턴제 게임에 몰입하게 해줄 요소가 필요하다 생각하는데 이 게임은 생각보다 스토리를 잘 챙겨놨습니다. 매 스테이지마다 스토리가 담겨있으며 나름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의 이야기를 잘 이어나가며 진행시키고 있죠. 풍부한 메인 스토리를 봤다면 다른 컨텐츠들을 살펴봐야 하는데 사실 이 게임은 다른 컨텐츠가 조금 부실하다는 느낌이긴 합니다. 캐릭터 성장에 필요한 재료들을 캐러 다니는 재료 던전만 가득하거든요. 이 게임에서 성급은 캐릭터의 레벨을 올림으로써 올라가게 되는데 그 성급을 올릴 때 쓰이는 승급석과 애들 경험치를 얻는 던전이 존재하고 두 시간 동안 원정본에서 재료 캐오는 시스템과 주사위 굴려서 재료 캐는 보물찾기도 존재하죠. 그리고 상대가 설정해놓은 파티에 에이아이와 맞붙게 되는 아레나도 존재하고요. 이 컨텐츠들의 전투는 일반 전투와 동일하기에 일일이 싸우는 게 귀찮은 분들에겐 좀 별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소탕 기능을 만들어 놓긴 했는데 소탕 시에는 횟수 제한이 없지만 보상이 줄어들기에 하루에 두 번씩 입장이 가능한 재료 던전은 손으로 직접 깨줘야만 합니다. 이 게임은 장비 시스템도 좀 특이하게 해놨는데 장비를 여러 속성으로 나누어 세트 효과를 이루게끔 해놨으며 이를 통해 캐릭터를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키우도록 유도한 것 같으나 애초에 장비 제작이 랜덤인데다가 등급도 랜덤으로 올라가는 제작 형식을 띠고 있고 재료 수급도 생각보다 쉽지 않아서 긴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 게임도 RPG 게임인 만큼 캐릭터들 수집 요소가 있습니다. 타 모바일 게임처럼 뽑기를 이용하여 캐릭터들을 모으게 되는데 울트라 레어가 사 퍼센트라는 생각보다 낮지 않은 확률을 가지고 있어서 괜찮아 보이기도 합니다. 이미 뽑은 캐릭터는 그 캐릭터의 조각으로 대체되며 조각을 일정 수량 모으면 캐릭터 강화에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대로 당신에게 가볼까요?
물론 조각들이 메인 스테이지의 어려운 난이도에서도 드랍된다고는 하나 등급이 높은 캐릭터들의 조각은 뽑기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으니 성장에 장애물이 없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 되겠죠.
이대로 당신에게 가볼까요?
이 게임을 정리해서 살펴보자면 무난한 전투 시스템과 무난한 컨텐츠들, 메인 스토리로 사람들의 몰입을 돕고 화려한 일러스트로 사람들의 마음을 이끕니다.
찾으셨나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전투 시스템이 아쉬운 게임이라 생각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틀을 지켜나가고 있지만 생각보다 전투가 밋밋한 편이긴 합니다. 일러스트에 비해 에스디 캐릭터들의 모션과 이펙트는 심심한 수준이죠.
敵をひねりつぶしてくれよ。
그리고 다소 단순화된 속성 관계와 원거리와 근거리로만 나눠 놓은 듯한 직업군 때문에 단조로운 전투가 반복되는 것 또한 턴제 알피지의 지루함으로부터 벗어나기 힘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메인 스테이지를 뚫기 위해선 소탕과 육성이 불가피하다는 점 또한 게임의 몰입도를 낮추지 않았나 싶습니다. 기본적인 전투 방식은 그대로 따왔지만 일러스트에 비해 낮은 그래픽과 연출 방식, 다양하지 못한 컨텐츠들이 단점으로 두드러지고 있어서 약간은 아쉬운 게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찾으셨나요? 여기서 지체할 수 없습니다.
굳이 비교하자면 옆 동네 게임은 팬심으로라도 하겠지만 이 게임은 팬심도 없어서 그저 지루한 하나의 턴제 게임으로 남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 SRPG 나선 영웅전이었습니다.